양파의 놀라운 효능과 주의할 점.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방의 필수 조미료 양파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양파는 우리의 음식을 맛있게 만들어주는데 그치지 않고 다양한 건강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는데요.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항산화 작용과 면역 강화. 양파에 풍부한 케르세틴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면역 시스템을 강화합니다. 2. 항염증 효과와 관절 건강. 양파에는 염증을 줄이는 성분이 있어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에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3. 혈당 조절과 당뇨 예방. 양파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물질을 포함하고 있어 당뇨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4. 심혈관 건강과 혈압 조절. 양파에는 혈압을 조절하고 혈관을 확장시키는 성분이 있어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5. 구강 위생과 항균 효과. 양파는 항균 성분을 포함하여 입냄새 예방과 구강 위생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 1. 소화불량 및 가스 증가. 양파를 섭취하면 소화불량이나 가스 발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2. 피부 알레르기 반응. 양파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경우 피부 발진, 가려움, 발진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결론. 양파는 맛을 높여주는 것은 물론이고 건강에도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과도한 섭취는 소화불량이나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